친구들, 메리크리스마스!
친구들, 메리크리스마스!
친구들, 메리크리스마스!
친구들, 메리크리스마스! 친구들, 메리크리스마스!
중등부 친구들, 메리크리스마스!
친구들, 메리크리스마스!
중등청소년국 여러분 모두 메리크리스마스!
중등청소년국 청소년 여러분 모두, 그리고 목사님 비롯한 우리 전도사님 모든 선생님들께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사랑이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메리크리스마스!
중등청소년국 친구들 모두 모두 행복한 성탄 되세요. 메리크리스마스!
메리크리스마스! 오늘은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을 기념하는 성탄 주일입니다. 우리가 성탄절이 되면 항상 메리크리스마스 이렇게 인사하지 않습니까? 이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이 인사에 많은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요. 메리, 즐겁다, 행복하다 이런 뜻이 있고요. 크라이스트, 예수 그리스도를 뜻합니다. 그리고 뒤에 마스가 붙죠. 이 마스는 미사 혹은 경배, 예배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단어들을 조합해서 메리 크리스마스가 되었는데 이 뜻은 우리 즐겁게 예수님의 탄생을 예배하고 경배합시다 라는 뜻이 담겨져 있어요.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인사할 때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의 탄생을 경배하고 예배합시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 인사말처럼 아주 즐겁게 그리고 마음을 다해서 예수님의 탄생을 예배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